저희가 축제를 처음으로 국내에서는 한번 시도를 해봤었고
거리를 아주 새로운 완전한 가상도시로 만드는
몸을 부리셨던.
소품을 구하는 것도 어려웠었고 시행착오도 많았던 것 같아요. 장소가 갑자기 바뀌기도 하고.
상상이 안 가는 거예요.
맞아 맞아. 야외에서 될까 변수도 많았어.
네. 열심히 진짜 한 세네 시간 그린 게 싸그리 사라졌잖아요.
예술. 아무도 믿지 않았어요. 이거 뭐야? 안 될 것 같은데 했는데. 자, 광주축제 비하인드를 한번 좀 풀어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한 컨텐츠가 아니라서 광주축제 축제 저희가 어떤 걸 했는지 잘 모를 것 같아서 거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 것 같습니다. 일단 축제 구성이 어떻게 됐었죠?
원래 광주에 엄청 매년 진행되는 큰 충장 축제라고 진행되는 게 있었고, 이제 그 중에 거리가 이렇게 길게 쭉 이어져 있어요. 그럼 길게 쭉 이어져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막 끝까지 안 가잖아요. 그래서 그 뒤에 조금 동떨어져 있는 그런 상가 거리를 좀 더 활성화하는 축제의 한 꼭지점을 우리가 맡게 됐던 그런 행사 프로그램이었고, 지역에서는 조금 청년들이 계속 줄고 있다 보니까 뭔가 청년들을 위한 축제를 만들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이제 저희 보석함을 이렇게 뒤져가지고 거리를 아주 새로운 완전한 가상도시로 만드는 그런 글리터 시티라는 축제를 기획했었습니다.
어. 맞아 맞아. 그 시, 축제를 기획했던 이유가 뻔한 축제를 만들면 재미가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 년 중 하루만 열리는 가상도시다. 딱 그 시간만 되면 열린다 해서 또 그 거리가 여섯 시 이후로 다 문을 닫아요. 그냥 검은, 껌껌한 거리가 돼서 그걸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 해서 그러니까 블루 라이트를 통해서 갑자기 확 다른 도시로 만들면 이색적이지 않을까 해서 저희가 블루 라이트 축제를 처음으로 국내에서는 한번 시도를 해봤었고, 그러다 보니까 자료나 정보가 너무 적었어요. 뭐 소품을 구하는 것도 어려웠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구하면서 이제 거리를 꾸며봤고, 저희가 이렇게 한 꼭지를 크게 축제를 개인적으로 만들어 본 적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지역도 멀어서 막 가면서 시행착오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 그 블루 라이트 자체가 그러니까 국내 없었다 보니까 해외 배송이며 국내 배송이며 진짜 모든 걸 다 사가지고 테스트를 했잖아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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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같은 조명이라도 어떤 거는 발광이 세고 어떤 건 발광이 약해서 사서 테스트했었어.
뭐 저희 매-
그 조명도 그렇고 염료 어, 이것조차도 너무 없다 보니까 정말 직접 그어보고 그려보고 뿌려보면서 테스트를 해서 만들었던 기 때문에 어, 그런 게 진짜 몸을 부리셨던 기획이었고.
맞아 맞아 맞아. 얼굴에 다 색칠해보고 막 이렇게 하면서. 음.
실제로 이 조명 자체가 실내에서 많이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상상이 안 가는 거예요.
맞아 맞아. 야외에서 될까.
네, 애초에 조도가 낮은 실내에서만 보통 진행하는 건데 이걸 밖에다 설치했을 때 어떡하지? 그리고 그냥 완전 번화가 거리에 설치가 되니까 다른 불빛들 때문에 이게 발광이 안 되면 어떡하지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지역도 진짜 많이 가고 실제 그 시간에 똑같이 켜서 확인도 해보고 어느 거리에까지 발광이 얼마나 되는지도 계속 테스트해보고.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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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걸 진짜 많이 테스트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 가장 조도가 비슷한 여기 서울에서도 많이 테스트해보고, 이게 실제로 그 거리인 칠 점 오 미터인데, 그래서 실제 이걸 설치했을 때 어떤 효과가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삼 구 말고 이렇게 티구를 생각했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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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트, 지금 뭐 하고 계시죠?
네. 이번에 처음 축제를 하는데 저희가 조명 설치랑 전기 설치까지 다 담당하게 돼서 거리에 다는 제- 조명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테스트 해보고 있고, 이 테스트 내용에 따라서 저희가 구비해야 되는 물품도 달라지기 때문에. 근데 저는 지- 지금 이해가 하나도 안 됩니다. <laughs> 전기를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참
<laughs> 달아본 적이 없는데.
텐트 하나라거나 아니면 그냥 T자로 분리되는 거야.
당황스럽고.
이 거리는 오 미터.
한 꼭지를 맞춰.
이게 무조건 고용량 멀티탭이어야 되는 거죠.
포토존. 조금이라도 다채로운 걸 만들기 위해서 그 안에 다양한 시도들을 또 여기 아지트에서 하고. 지금 뭐라고 있죠?
저희가 축제에서 약간 포토존처럼 워킹하는 존을 만들려고 하는데 거기에 그냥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뭔가 사이드에 영상으로 효과를 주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라이브 송출 장치를 이용해가지고 구상을 한번 해보고 있어요.
현장에서 빔을 쐈을 때 걸어가는 거리가 어떻게 될지 어떻게 연출될지 한번 보려고. 자, 됐어요. 그리고 너가 이걸 받고 여기 넣어놓고 넣어놓고 한 번도 안 해본 포토존 형태가 될지 어, 테스트 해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야간에 하는 축제이기 때문에 이게 좀 더 잘 구현되지 않을까.
변수도 많았어. 장소가 갑자기 일주일 전에 바뀌기도 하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했었고 또 도와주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맞아.
스텝으로 지원해줬던 고마운 친구들 덕분에 같이 이동해서 저희가 이박 삼 일 동안 광주에 있으면서 축제 준비를 했어요.
저희 삼 박 사 일 했어요.
삼 박 사 일 동안.
힘들어.
아니 지금 드럼통을 더 옮겨봐, 사이드. 여기 기준으로 끝에 다 봐. 이 정도 거리가 나오겠지?
거기 위에다가 이제 빛 설- 설치할 예정입니다.
이 정도 거리면 우리 테스트했던 거보다 더 좁아.
빛 차단되면 충분히 묻을 것 같아요.
맞아, 양쪽에서 하면 완전 무거워.
아, 훨씬. 그래서 연결 쭉쭉쭉쭉 해서 하고 한, 한 팀은 조명 쫙 달고 한 팀은 라인 쫙 달고 그리고 다 끝나면 벽면 꾸미는 팀, 위에 꾸미는 팀 분리되고 다 되면 셋업 해보고 바닥 꾸미고. 지금 폭이 좁아서 런웨이 존을 짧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 그 끝났을 때 바로 알려줘. 그러면 그거 보고 현장 보고 팁바를 꾸미거나 아까 말한 바 만들고 옆에 사이드 꾸미고 이런 것들을 좀 할 것 같아.
원미님 지금 이제 어떤 작업에 들어가죠?
그 게임존에 들어갈 테이블을 미리 좀 꾸며놓고 거기에다가 저희가 특수 잉크를 좀 발라서 조금 패턴을 만들어 놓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냄새나.
한마디로 노가다 작업이네요.
네.
<laughs>
만들어. 외곽 라인.
오!
머리에 잘 묻나? 머리에 딱 묻으면
어? 근데 금발에는 묻지 않아?
어, 발가락 이렇게 딱 타이트하게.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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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발에 개잘 묻어.
이게 어 뭐야, 가발 엄청 잘 묻어. 이쪽 이쪽만.
두피, 두피만 살려줘.
아니 이쪽 이쪽 이쪽. 응, 해봐.
아 맞아. 그래서 버리로 갖고 오라 해가지고 나 이거 입고 왔는데.
내 생각에 이렇게 한 다음에 맨 끝만 살짝 담갔다 빼면 음. 빗이 확 아래쪽으로 밟힐 거야.
두 번째 노가다를 하고 있는.
네, 싸우는 이유가 경상도는 그래도
귀신의 체험에 있을 것만 같은, 보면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있을 것만 같은.
아 생각보다 나뭇잎들이 너무 죽인다 꽃을.
음, 너무 죽어버리네.
음, 바닥.
근데 지금 얼굴 안 꾸미고 있으니까 좀 꾸미는 게 낫지 않을까?
이쪽 얼굴 이쪽 얼굴.
아니 아니 둘이 따로 하는 게 나아. 너무 그러면 한 명 한 명 오래 걸리니까. 둘이서 했을 때 시간을 재볼게 한번. 얼마나 걸리는지.
준비 시작.
시.
오, 야 보자.
와!
와우, 좋아, 마음에 들어.
와!
우와, 되게 강렬하다.
너무 예쁜데? 야, 멋있어.
진짜 이, 지금까지 세 판 했는데 이렇게 된다니까. 저 빼고도 어, 여포랑 다미랑만 했을 때 이 거기서 다미가 저거 진짜 잘할 수 있다. 그래, 다미가 진짜 똥멍청이로 끝났다니까.
그냥 순서 상관없어.
거의 달팽이 수준이었어.
가위바위보.
인사 한번 해보세요. 진짜 우리 브레인이다.
오, 제가 불행이네. 제가 무슨 불행이네.
그 다음 다 올리고 나서 바꾸는 거지.
아, 어, 내가 하나 챙겨. 이, 삼, 이, 일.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삼, 삼 초가 이렇게 빠른 시간이야.
이거 물 왜 따뜻해?
진짜 생 노가다의 이.
제 부들거리는 다리 발끝 보이시나요?
<laughs> 오!
일단 넓게 넓게. 위에는 너무 촘촘히 안 막아야 돼. 어느 정도 막아도 사이드를 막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불러. 반전 공간이 완성되었습니다. 어, 이거 생각보다 밝아서 예쁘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사십 분.
이제 축제가 하루 앞뒀죠, 지금. 요 모든 게 저희가 한 칠십 퍼센트 노가다 뛰어서 준비한 건데 준비가 잘 된 것 같나요?
네.
어떻게 좀 만족스러우신가요?
아니요, 만족스럽진 않고요. 그래도 저녁 시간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와, 너무 예쁘다라고 계속 해주셔가지고,
저희 아까 들었던 최고의 칭찬 있었잖아요.
여기가 오가가 진짜 번화되지 않는 곳인데 여기 오자마자 어, 뭐야 여기 이태원 같아 라고 해주시더라고요.
이거 칭찬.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잘하고 있구나. 자, 사진 찍고 싶게 만들어야 됩니다. 지금 그냥 비닐하우스 같습니다.
제가 이제 글리터 시티를 만들었고 빨리 찾아온 할로윈이고 이 매장들의 간판들을 이렇게 써놨어요. 일단 축제 전날에 변수 중에 하나가 그 간판이 꺼졌을 때 상인분들이
뭐 영업 안 하는 줄 알면 어떡하냐 약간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러면은 바닥에다가 그걸 적자.
응. 어 맞아 맞아.
이제 그때부터 간판을 따라 그리기 시작했죠.
아 그거 진짜 림자가 그걸 똑같이 따라 그린다 해서 저는 사실 비추였어요.
<laughs>
왜냐면 그거를 다 그 거리에 간판이 너무 많았거든. 근데 어느 순간 림자가 다 그리다가 이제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한 명씩 불러서 막 기술이 점점 늘어나.
음.
다들 다 너무 잘해. 놀라운 거 알려드릴까요? 이 가게 이름들이 지금 저희가 다 멤버들이 실제 간판 글씨체로 다 쓴 거랍니다.
근데 젖은 거밖에 없어서 못 써요.
아주 놀랍지 않습니까? 바닥에 글씨 써도 되나요?
이거 아침에는 안 보이는 거라서 괜찮습니다.
하트. 와우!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깜깜하죠? 빛을 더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신데렐라는 어려서 몇 시인가요?
힘들어.
두 시 이십삼 분.
이십삼 분. 어.
지금 몇 시에, 몇 시에 왔죠 저희? 다섯 시, 다섯 시?
다섯 시.
어.
무려 일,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어떻나요, 김담씨?
진짜 사람 만났다 생각합니다. 여기. <laughs> 정말 갖가지 기법이 다 들어갔어.
그러니까 현장에서 변수가 너무 많아서 현장에서 우리가 갑자기 아이디어를 내야 되는 순간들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옷이랑 뭐 마카랑
변, 변수투성이었어.
고생했습니다. 뭐 하면서 좀 기억에 남는 게 있나요?
전날에 저희가 예상치 못했던 게 자외선 때문인지 뭔지
아,
아, 음.
<laughs> 열심히 진짜 한 세네 시간 그린 게 싸그리 사라졌잖아요.
예술혼.
아침에 갔는데 진짜 착잡했거든요.
아,
불이 꺼졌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서 그걸 약간 과감한 인생 팀 멤버들이 그냥 그려, 지금 그려, 차라리 예술처럼 보여주자 해가지고 현장에서 열심히 그렸어요.
음,
사람들 지나다니는데.
맞아 맞아.
근데 그게 오히려 좀 더 매력도를 높일 수 있는 요소로 작용을 했.
또 과감한 인생은 또 안 되면 일단 그냥 부딪혀.
네.
해! 뭐 놀랄 거 없어. 그냥 해. 빨리 하자. 또 축제 당일날 또 변수가 많았었죠.
너무 많았죠.
바닥이 다 닦여서 안 보여요. 어제 그렇게 개고생을 했는데. 그래서 원미님이 급하게 그냥 바, 바닥에 뿌리고 있습니다. 방법 이것밖에 없어요. 이거 지금 덧칠한 거예요. 굉장히 정신 없었습니다.
일단 우리는 이게 될지 안 될지에 대한 불안감도 있었지만 최선을 다하자 해서 여섯 시가 되기 전까지 아무도 믿지 않았어요. 이거 뭐야? 불이 안 켜지면 아무것도 없는 그냥 거리예요. 저희가 게임 깔아놓은 천도 그냥 흰색 천이야.
맞아, 맞아.
불이 나와야 천이 색깔이 나와. 여섯 시가 됐고 불을 다 끄는 순간 거리에 사람이 미어 터지기 시작했죠.
너무 많았어, 너무.
진짜 미어 터졌어요.
저랑 지트는 상황을 알 수가 없는 게, 그 저희는 페이스 페인팅 종에서 저, 서로 이제 그려주는 걸 했었거든요.
네.
거기를 떠난 적이 없어요. <laughs> 그 이후 저기까지 뭔, 뭔 일이 있는지 몰라.
몰라.
여권은 뭐였죠 그때?
일단은 저는 여기 지트랑 림자 백업을 최대한 했고요.
음. 얘네 없었, 얘네 없었으면 진짜 죽을 뻔했어요.
진짜 진짜.
아니, 이만큼이 몰려서 사람이 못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 맞아, 거기 초반에 사람들이 거기에 엄청 모여서 아, 화장실도 못 가고 물도 못 먹고 계속 작업했던 것 같아요.
맞아.
그냥 끝날 때까지. 그 다음이 또 게임존이었는데 게임존도 사람 너무 많았고, 저희가 가운데 게임존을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이 게임을 즐길 수 있을까, 축제를 만드는 사람은 알겠지만 게임을 만들면 아무도 안 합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을 때 만들었던 게 저희가 글리터 머니라는 걸 만들어서 게임을 해야 얻을 수 있고 돈으로 꾸미면서 다닐 수 있는 그 용품들을 살 수 있게끔 또 만들었고, 페이스 페인팅도 그 돈으로 할 수 있게끔 계속 선순환을 시켜서 거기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었던 부분들이 있었고, 그리고 바로, 바로 버스킹 존이어서 사람 바글바글해. 그리고 포토존인데 여기도 러닝존 사람 엄청 많고, 그래서 진짜 이 하늘 바글바글했어요. 그리고 많은 이제 관계자분들도 많이 왔었고, 그리고 저희가 또 공연팀들도 너무 멋있어요. 보면서 무슨 느낌이냐면 외국 같았어요. 막 길거리에 막 이렇게 조그마한 마술 공연하는 사람도 있고 타악기 치는 사람도 있고 막 불쇼하고 막 연기 막 하고 사람들 모여있고, 그 가운데 막 난타 멤버들 와가지고 막 이렇게 분장해가지고 막 이런 모습이 막 우리나라에서 이런 게 있었나? 기획한 저희도 엄청 이색적인 행사가 됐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어 근데 진짜 힘들었다. 뭐 아쉬운 점도 사실 많았어요.
그렇죠.
저희도 뭔가 이런 시도를 처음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 그리고 신뢰가 없었다, 과감한 인생에. 근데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저희도 처음 해보는 거고 국내에서 이런 축제 만든 사람이 없었고 이미지적인 것만 보니까 이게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했는데, 이제는 이제 모두가 그걸 보면서 진짜 신기하고 멋져 해서 공교롭게도 올해 이제 저희가 글리터시티를 한 번 더 진행하면서 좀 더 크게 진행했으면 좋겠다는 의뢰가 들어왔기 때문에 어 이제 일단 박수 한번 치고 증명했다.
진,
멋진 축제라는 걸 증명했고, 자 올해 두 번째 축제를 하게 되면 저희가 또 더 잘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기죠. 그래서 올해 진짜 축제를 잘 마무리해서 글리터시티를 정말 좀 이슈가 될 만한 또 하나의 청년 축제로 만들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진짜.
뭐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여기 들어가서 영상을, 축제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또 축제를 진행하는데 또 같이 저희랑 해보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연락해서 같이 저희랑 또 재밌는 경험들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up to design 네이버 닷컴. <laughs> 메일 주세요.
과감한 인생과 축제를 하고 싶은 지역구 메일 주세요. 아무튼 잘 마무리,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도와준 친구들아 고마워.
진짜 최고였어.
최고야.
따봉추.
최고의 호흡.
최고 최고 최고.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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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우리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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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자.
자, 갑니다. 인생 멋있어!